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이한구 인사드립니다. 가을이 끝나가고 겨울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12월은 많은 행사가 있는 달이지요. 모두들 즐길 거리가 많은 12월 달을 기대하며 11월 마지막 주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용인 소식입니다. 용인시가 지역 내 민간 공영 야영장을 대상으로 겨울철 화재 예방 특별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겨울철 야영을 즐기는 이용객들이 증가하여 단독 연기 감지기, 일산화탄소 경보기 등 설치 여부를 확인하고 이용객이 지켜야 할 5대 수칙을 담은 홍보물을 제작, 배포해 야영장에 게시한다고 합니다. 겨울철 야영을 즐기는 모든 이용객들이 화재 예방을 철저히 하며 안전하고 즐거운 추억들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에서 주거, 상가, 밀집지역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용인시 공원 3곳 지하에 공영 주차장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대상지는 역북동 문화공원, 기흥구 앞마을공원, 수지구 토월공원이며 이날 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시민 밀집지역의 주차난 해결을 위해 공영주차장 확충에 힘쓰겠다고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에서 2023 생활 안전을 더하는 공공디자인 사업의 시범 설치를 완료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사업 대상지 총 65곳에 생활안전 디자인이 적용된 비상벨을 설치했으며 범죄 예방, 생활안전시설물, 표준 디자인을 개발해 시민들이 위급한 상황에서 쉽게 도움을 청할 수 있고 비상시 대처할 수단을 보완했다고 합니다. 이 시설물은 화재를 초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비상소화 장치함과 안심귀갓길 LED 안내 사인 및 스마트 잭도를 활용해 어두운 밤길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사고와 범죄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용인 우체국 365 봉사단과 연계하여 취약계층 식생활 안전 지원을 위한 식료품 전달 자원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용인 우체국에서 후원금 150여만 원을 후원하였으며 후원금으로 식료품을 구매하고 용인 우체국 봉사단에서 식료품 전달 봉사활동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후원 및 자원봉사 활동을 해주신 용인 우체국 직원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MBTI로 알아보는 소중한 너와 나 집단 상담 수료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집단원들은 서로의 성격 유형을 이해함으로써 타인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으며 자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에 대한 긍정적 자아상을 찾아 실현할 수 있도록 도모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참여하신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에게 유용한 정보와 서비스를 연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삼성전자 DS부문 임직원들의 농촌 일손 돕기 및 착한 걸음 캠페인으로 성금된 기탁금으로 용인시 관내 독거 어르신들에게 농산물 및 난방유 후원을 하였습니다. 후원을 받은 어르신들은 기름 보일러 비용이 매번 부담이었는데 마음이 따뜻해진 것 같다며 좋은 반응을 보이며 감사 인사를 전하셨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어르신들께 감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